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탑팀에서 이제 행정법 맡고 있는 그 이승민이라고 하고요. 요 기출 분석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 향후 어, 삼 년까지가 엄청난 기회예요. 어, 왜 기회냐면 피에스에이티가 도입된 다음에 칠 급에 들어올까 말까 들어올까 말까 해서 아까 보셨지만 응시 인원이 줄었는데, 반면에 요 문제 내용에 대해서는 기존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조금만 하면 삼 년 내에 붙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근데 이제 소문이 퍼져버리면 삼 년 후에는 이제 어느 시험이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자꾸 이쪽으로 몰리게 돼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이 향후 삼 년까지가 가장 좋은 찬스다. 제가 모든 시험을 다 강의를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행정법 어, 기출 보시면 여기 피에스에이티 도입 전하고 도입 후인데, 제가 이제 국가직에서 빈출 주제, 빈출 주제, 요 소주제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일반원칙, 행정입법, 이런 것들, 행정 절차, 행정구제, 뭐 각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도입 전하고 도입 후하고 행정법의 경우에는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다. 자료 갖고 계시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십구 년도에 문제 합치면 열여덟 문제. 근데 이제 행정법 손실보상하고 공용수용은 이게 같은 주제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거 빼면 열일곱 문제. 이쪽에 합치면 이십 년도 열여섯 문제인데 빼면 열다섯 문제. 이쪽에 합치면 열아홉 문제. 이쪽에 이십이 년도 합치면 열아홉 문제. 그래서 빈출 주제만 해도 평균 열여덟 문제, 열여덟 문제. 열여덟 문제면 몇 점이죠? 한 문제당 이십오 문제니까. 산수 빨리 해봐. 예? 칠십이. 칠십이는 눈 감고도 풀어야 돼. 아시겠어요? 조금만 공부하면 기본 강의만 듣고 뭐 일 순환, 이 순환까지 하면 칠십이는 강의 한 번만 들어도 무조건 푸는 거야. 열여덟 문제는 무조건 풀어야 된다고. 그럼 몇 문제 나와요? 예? 일곱 문제. 일곱 문제가 당락을 가는 거야. Understand? 야, 일곱 문제를 잘 가르쳐주는 강사가 탑이야. 그게 누구야? 저라고.
자신 있으니까 여기 나온 거 아니에요. 자신 있으니까. 일곱 문제를 딱 찔러주고 넓힐 필요 없어. 제 기본서는 기본서가 요약서인 동시에 기본서, 요약서가 페이지 오백 페이지 넘지 않아. 그걸로 기초 강의부터 마지막까지 다 해. 한 권으로 다 한다고. 여러분들 행정법 보시면 뭐 총론 각론 해갖고 막 이천 페이지 이지랄하고 있어. 아웃! 안 돼. 그래서 결론은 뭐냐? 빈출 부분은 확실히 해야 된다. 나머지 부분이 점수 차이가 나고 고득점 부분인데 여기에 제 수업에서는 집중을 해서 행정법은 무조건 고득점 맞게 해주겠다. 이게 제 전략이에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써놨어. 수험행정법 최고의 실력자예요. 여기 실력자라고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지금 짧은 시간에 못 보여준단 말이야. 근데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논증을 하면 돼, 논증. 저하고 함께 하면 고득점은 따놓은 당상이다. 약 파는 것 같지? 아니야? 여러분들이 저한테 딱 끌려와야 돼. 왜 그러냐? 변별력 부분에 대해서 이십 년 동안 강의를 해왔어요. 저는 심지어 실전에서 도정법 관련된 일도 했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아시죠? 재개발 재건축 알아? 거기 관련해서 내가 일도 했단 말이야. 실무로. 그럼 이제 여기는 좀 어려우니까 넘어 그 다음 페이지로 논증을 해볼게요. 이게 제 교재에 있는 공용 수용에 관련된 부분이야. 그래서 수용 재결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수용의 범위가 위법하면 팔십오 조 일 항으로 다투고 보상금 액수가 위법하면 팔십오 조 이 항으로 다투는 거야. 이건 제가 왜 잘하느냐? 감평사 강의하고 있거든. 감정평가사. 이게 이 차 과목이야. 공용수용은 저를 따라올 수가 없어. 이십 년 동안 강의를 했다니까. 보세요. 그럼 여기 문제를 왜 내는지 알아야 돼. 일단은 수용 재결을 서울시 토지수용위원회 A에서 하면 에이 투 행정심판이라고 그래. 행정심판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여기 지방토지수용위원회를 거친 다음에 중토수에 가는 거야. 여기서 구제가 안 되면 수용의 범위가 위법하면 팔십오 조 일 항인데 각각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육십 일, 구십 일, 육십 일 내. 이런 거 숫자로 내는 거야. 근데 여기 이걸 왜 내느냐. 예전에는 판례가 재결만을 다툴 수 있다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게 원처분주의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원처분과 재결처분, A의 원처분과 재결처분 둘 다 다툴 수 있다. 그래서 그걸 내는 거야. 제 수업은 왜 내는지를 가르쳐주는 거야. 왜 내는지.
보상금 액수를 불복할 때에는 옛날에는 피고가 재결청, 행정청 외 사업시행자였었거든. 근데 재결청이 삭제됐어. 그래서 형당, 형식적 당사소송이 된 거예요. 그래서 개정법에서는 재결청이 삭제되었으므로 형식적 당사소송. 그러니까 주관식에서는 형식적 당사소송인지 여부를 쓰는 것이고, 객관식에서는 여기 피고가 누구냐 그걸로 낸단 말이야. 왜 문제를 내는지 저는 정확히 알고 있단 말이야. 볼까? 어이구, 큰일 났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거는 주관식 제가 분석하고 있는 거야. 모든 시험을 다 분석해, 저는. 여기 변시 분석한 거 보이세요? 변시. 공용수역에서 변시. 수용재결 불복 방법. 보증서 구제수단. 여기 재개발 재건축 십칠 년도, 이십이 년도. 보자 이 말이에요. 주관식은 이렇게 내는 거야. 설문사 이게 이공변시인데 일 번을 뭐예요? 병이 수용재결에 대해서 불복하고자 하는 경우 불복 방법 로마자 이 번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이의신청, 로마자 삼 번 행정소송, 일 번 아래자 일 번 수용의 범위가 위법한 것이니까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사안 해결 이런 거 쓰는 거야. 여기 삼 번은 보상금 액이 너무 적다. 아 그러면 불복 방법 팔십삼 조 아까 이의신청, 팔십오 조 이 항 보상금 증액소송, 형식적 당사소송인지 여부 이거 쓰는 거야. 객관식만 가르쳐주는 사람이 이 원리를 딱 가르쳐주겠어요? 안 가르쳐줘. 원리를 가르쳐주면 주관식도 쉽고 객관식도 쉬운 거야. 봐요. 객관식 한번 풀어볼까? 여러분 지금 바로 풀어봐도 돼. 한번 풀어보세요. 몇 페이지야? 오 페이지. 그냥 여기 위 안 읽고 동그라미 일, 이, 삼, 사만 읽어도 풀 수 있어요. 그러면 옳은 것은 답은 이 번인데 일 번 왜 틀렸냐? 구십 일, 육십 일인데 이게 최근에 바뀌었거든. 옛날에 육십 일, 삼십 일이었거든. 삼 번은 고유한 위법이 있어야만 다툴 수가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 사 번은 지금 본 걸로 할 수 있어. 사 번. 경기도 지방토지수용위원회를 피고로 아니야. 얘가 삭제됐다고. 삭제돼서 사업시행자를 피고로 해야 돼. 그래서 얘를 지문을 구성한 거야. 이건 보자마자 답이 다, 다 보여.
결론은 뭐냐? 여기 조합 설립 인가 이것까지 설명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이제 논증을 했어. 정확히 제대로 배우면, 왜 문제를 출제하는지 알면, 출제 의도를 알면 주관식 쉽다 안 쉽다? 쉽다. 주관식은 대신에 디테일한 부분은 안 가르쳐 주거나 안 배우게 된다. 답안지 안 쓰게 된다. 근데 객관식은 구석탱이 있는 것들이 나온다. 오케이? 구석탱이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내에 정리할 수 있는 게 실력. 오케이? 그래서 고민은 짧게. 뭔 방법론을 그렇게 찾아. 계획, 아, 일단 해. 일단 시작하라고. 고민할 시간에 시작해. 여러분들 고민할 때가 아니라 일단 시작해. 아까 그, 그 내용이라도 십 분만 강의 듣고 이십 분 반복하면 이제 문제 두 개, 세 개 맞춘 거 아니에요. 이, 이런 거 하지 마. 질의응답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 재건축 정비법 요것도 잠깐만 소개해 드리면 요 표로 하면 다 풀 수 있어. 다. 한 방에 빡 알려주잖아. 뭘 기본서를 쳐 읽고 있어. 딱 보면 알 수 있는데. 교수님 교과서는 이런 식으로 틀이 잡힌 다음에 한번 쓱 보는 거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법론하고 다른 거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법론은 교수님 교과서를 백 번 읽어라. 아니야. 전체 틀을 잡은 다음에 왜 내는지 강의를 정확히 듣고 나서 내가 정리를 하는 게 수험이야. 그리고 객관식은 그 구석대기 있는 것들도 암기해야 돼. 빠른 시간 내에 풀어야 되니까. 논증 끝났죠? 잠깐만 들었는데도 뭔가 가슴에 느껴지면 같이 가시면 돼. 저희 팀이 그런 팀이야. 다른 데하고 달라. 믿고 가시면 요번에 찬스를 잡을 수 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서포트하겠다.